신일 믹서기 완전 정복, 가성비 끝판왕 모델을 까망이 컴퓨터가 분석합니다. 믹서기 성능과 가격을 꼼꼼히 비교해보세요. 5위입니다. 신일 대용량 믹서기, 놀라운 48% 할인, 4.5L 대용량으로 더욱 편리하게 요리하세요. 12만 8,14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신일 믹서기 SMX-200GG 50% 파격 할인, 1L 유리컵으로 위생적이고 튼튼하게 건강한 주스를 반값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34,900원의 득템 찬스. 3위입니다. 신일 스테인리스 고속 믹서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4% 할인된 가격으로 1.75L 대용량 믹서기를 경험할 기회입니다. 부드럽고 건강한 음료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 기회. 신일 에코젠 초고속 하이블렌더 2L SMX M3000SJ를 48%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성능과 넉넉한 용량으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신일 대형 스텐 믹서기 SMX-W4000CF는 주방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줄 거예요. 강력한 성능으로 재료들을 빠르게 믹싱하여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